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4장 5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아멘. 일본 나가사키 외해에 오도란 섬이 있습니다. 그곳엔 마리아 관음이라는 토속신앙이 있습니다. 예전 일본에 천주교 박해가 있을 때 이 섬으로 피나간 성도들이 믿음은 저버릴 수 없고 또 목숨도 부지하려는 방안으로 하얀 백자의 관음상을 성모 마리아상으로 삼고 기도한 데서 시작된 융합신앙입니다. 여러분, 마리아 관음이라는 말이 이해가 되십니까? 이 두 단어는 함께 쓰여질 수 없는 단어입니다. 둘이 하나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요 참으로 좋은 일이지만 절대로 하나가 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생각할 것은 둘이 하나 되는 것도 불행이라는 겁니다. 이 본래가 둘인 것은 하나가 되면 안 됩니다. 둘인 것을 억지로 하나로 만들려다 보면 서로가 서로의 아픔이 되어 원수지간이 되고 또 서로를 망치거나 죽이고 맙니다. 일본이 우리나라를 합병했을 때 36년간의 세월 동안 얼마나 괴로웠습니까? 우리는 우리요, 일본은 일본입니다. 우리가 일본이 될 수 없고 또 일본이 한국이 될 수 없습니다. 본래가 둘이기 때문입니다. 제 아무리 오랜 세월을 묶어놓고 체제를 하나로 통일한다고 해도 이것은 하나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신앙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본래가 둘이었던 것은 절대로 하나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요즘 들어 부쩍 혼합주의 색깔이 두드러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석가모니가 태어난 날에 어느 성당에서는 부처님 오신 날 할렐루야라는 현수막을 내걸었다고 합니다. 또 서울 길상사라는 절에서는 지난 2000년 5월에 관세음 보살상 봉안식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그 관세음 보살상의 얼굴 생김이 천주교의 마리아상의 얼굴입니다. 알고 보니 독실한 천주교 신자인 작가가 이 조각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그저 천주교 미술작가의 작품이라면 물론 그럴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저 단순한 예술 작품이 아니라 관음과 마리아의 신앙적인 혼합을 의미하는 것이기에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에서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마라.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그리스도와 벨리알이 어찌 조화되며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어찌 상관하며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빛은 빛이고 어두움은 어두움입니다. 그리스도는 그리스도요, 벨리알은 벨리알입니다. 이 둘이 서로 섞일 수는 없습니다. 어둠을 몰아내든지 파묻혀 버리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일치될 수가 있겠습니까? 여기서 선을 긋지 못하면 기독신앙은 생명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좋은 게 좋은 게 아닙니다. 절대로 양보할 수 없는 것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건 바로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외에는 모두 가짜라는 사실입니다. 진짜와 가짜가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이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말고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믿음을 생명처럼 지켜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우리의 유일신앙을 지키는 것이 하나됨을 지키는 것입니다. 나라가 어려움을 당할 때 기독신앙이 다른 종교와 힘을 합한 적이 있습니다. 이 3.1 만세운동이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것은 그럴 수가 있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하는 길에 신앙으로 혼합된 것이 아니라 순수한 애국심으로 힘을 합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유가 아니라 좋은 게 좋다라는 식으로 합하는 것은 문제가 있습니다. 사랑교회 옥한흠 목사님은 원웨이라는 전도 설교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기독교를 다른 모든 종교들 중에 하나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종착점은 다 같은데 길이 다른 것이라고 말합니다. 누구는 우이동을 통해서 백운대로 올라가고 또 어떤 사람은 구파발을 통해서 백운대로 올라가는 것처럼 방향이 다른 것뿐이지 종착점은 똑같다고 합니다. 뭘 몰라서 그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모르니까 너도 좋고 나도 좋고 하는 것이지 진실을 알면 고집이 나옵니다. 만약에 내가 가진 반지는 진짜 보석 반지이고 다른 사람들이 가진 것은 가짜 보석 반지인데 그 사람이 와서 내 것이나 내 것이나 다 똑같은 것이라고 말하면 내 반지가 진짜라고 고집하지 않겠습니까? 가짜와 다른 진짜를 가짜와 다르다고 고집하는 그것이 잘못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종교는 다 하나다. 이름만 다르지 구원도 하나이고 하나님이나 부처님이나 다 똑같은 신이다 하고 말하는 것은 몰라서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둘은 둘이지 하나가 아닙니다. 하나됨이라는 것은 나뉘었던 것이 다시 통일되는 것이지 본래가 둘이었던 것을 하나로 혼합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런 면에서 우리의 유일신앙을 철저하게 지키는 것이 하나됨을 지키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우리들의 믿음에 이런 혼합주의가 섞이지는 않았는지 다시 한번 살피고 신앙의 순수성을 잃지 않기 위해 기도하는 오늘 새벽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내 믿음을 지켜나가기를 바랍니다. 믿음과 신앙이 절대로 흔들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오직 하나님만 믿고 따라가는 삶을 꼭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